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laughs> 그래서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넷플릭스 보고 있는데.
어떤 거 보고 계세요?
저 1파 스캔들.
1파 스캔들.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未来で待ってる。
안녕하세요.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오, 쇼츠 보고 계셨구나. 네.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뉴진스 Hype 해야 돼요?
뉴진스 Hyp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What song are you listening to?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Podcast in Japanese.
What's your favorite song?
XO Tour Life. There we go.
Tour Life?
XO Tour Life. Yeah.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릴스 보고 있었는데.
어떤 릴스 보고 계셨어요?
그 릴스.
아, 춤추는 거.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저 우호 민들레 좋아해요.
사랑을 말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요.
유튜브요? 어떤 거 보고 계셨어요?
그냥 뉴스 보고 있었어요.
좋아하시는 노래도 있나요?
I can help it.
나오셨을 때 하고 싶으셨던 말씀 해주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릴러말즈의 휴즈.
네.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네. 아니, 저 네.
노래 안 듣고 있어요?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로얄 44의 Human Chandelier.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이브 아이엠.
아이브 최애 있으세요?
안유진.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뉴진스 Hype 듣고 있는데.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듣고 있는데.
안 듣고 계세요? <laughs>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엔플라잉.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핀란드 Stranger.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세븐틴 Darling이요.
최애 있어요?
승관.
승관이에게 카메라 보고 한마디.
사랑해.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네즈코?
Can't remember 환기나의 열린 창문에도 난 drop top in the rain. How many time I cry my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죄송한데 저 넷플릭스 보면서.
아, 넷플릭스 보고 계세요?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권진아의 뭔가 잘못됐어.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EDM 듣고 있는데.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바꿔도 돼요?
네, 괜찮아요. 아, 근데 타야 되는데. <laughs> 어떡해.
저 뉴진스의 Hype Boy요.
알겠어요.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제하의 Drop Top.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도깨비 카리나.
에스파 최애 있어요? 카리나님에게 혹시 한마디 가능하세요?
Follow me, come and get illusion.
여신님?
몸집을 불려가 delicious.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데저트 이글.
데저트.
네, 실리카겔의 데저트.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엑소 코코.
엑소 코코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릴러말 Stream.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건물 네.
하이키의 건물 사이에 피어난 꽃.
네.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듣고.
좋아하시는 노래 있어요?
뉴진스의 Hype Boy요.
뉴진스의 Hype Boy. 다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은 성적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요? 습관처럼.
습관?
구름이 바라보면서 사랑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원하시는 장소가 있으시다면 아래 나오는 와쏭 인스타그램 팔로우하신 뒤에 DM으로 보내주세요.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